전체 주제가 음, 귀환인데요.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하고 싶었던 것은 돌아옴이라고 하는 어떤 어, 인간에게 아주 고유한 어떤 패턴, 또 그것에 관련돼서 파생된 여러 이야기들, 그런 거예요. 음, 돌아오는 곳이 바로 보통 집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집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귀환이나 귀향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돌아옴이라고 하는 행위가 또 혹은 돌아온다는 건 어쨌든 이동한 다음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그 정주와 이동에 관한 문제들, 그런 것들 가지고 얘기해 보면서 철학사적으로 어떤 이야기거리가 있는지도 보고, 또 그게 현재 우리한테 어떤 문제를 가지고 오고 우리한테 어떤 숙제를 주는지도 살펴보고 뭐 그런 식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한테 만화를 한 편 보여드리고 갈게요. 어, 이 만화를 아마 좀 나이가 많지 않으신 분들은 잘 아실 거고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냥 진짜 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 하나 보고 시작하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만화인데요. 자, 제목은요, 나도 집이 갖고 싶어입니다.
포로리야, 나야 나, 보노보노라고. 놀자. 우와, 포로리나 너구리는 집이 있는데. 아, 보노보노야. 근데 나는 언제나 바다 위에 떠 있을 뿐이야. 어째서 다들 집에서 살고 있는 걸까? 어째서 나는 집이 없는 걸까? 보노보노야, 오늘은 뭐하고 놀 거니? 어, 포로리야, 넌 어째서 집에서 살고 있니? 포로리가 뭐라고 대답할까? 어째서 집에서 살고 있어라는 소리가 어떤 소리지?
이야! <laughs> 어때, 놀랐지? 멍하고 있길래 조금 놀라게 됐을 뿐이야. 놀라면 어디 니네들 멍하고 뭐하고 있었냐?
실은 난 어째서 다들 집에서 살고 있는지 알고 싶었어.
도대체 너는 어째서 일일이 그런 일을 궁금해하는 거냐?
그거야 뭐 나는 집에 없걸랑. 너구리 너는 어째서 집에서 살고 있는 거야?
왜? 살고 있으니까 그게 집 아니야.
와, 살고 있으니까 집이라고?
어? 너, 너 왜 그래? 그렇게 놀랄 일이니? 에?
잘 모르겠어.
알겠냐, 보노보노? 집이라는 건 사는 곳이야. 너 알겠어, 사는 곳이 없으면 곤란해지잖아.
그런가?
그렇단 말이야. 너 내 말 잘 들어. 만약에 집이 없다면 비가 올 때는 애들 먹잖아.
그런가?
그래, 그래.
그치만 나는 별로 애먹지 않는데.
응? 그럼, 그럼 추울 때는 어떻게 하냐, 어?
추울 때는 이렇게 하고 있을 거야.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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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더울 때는 어떻게 할래?
역시 이럴 것 같아.
언제나 다른 거잖아. 뭐, 너 애 먹을 데는 없다는 거야?
그럼 집이 있어서 애 먹는 일은 없어?
그런 게 있을 성의 없잖아. 왜? 야, 신경질나. 이 녀석이 어디로 간 거야? 집안 청소해 놓으라고 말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잖아. 돌아오면 홍구멍을 내줘야지, 이 녀석. 애먹는 일이 있긴 하지. 뭐, 그렇게 생각하면 보노보노는 마음 편해서 좋을지도 몰라.
그치만 역시 난 집이 있으면 좋겠어. 옳지, 보노보노. 이 포로리 내 집에 오라고. 뭐? 포로리 니네 집에? 응. 이 포로리랑 같이 살자. 응? 진짜 괜찮겠어? 고마워, 포로리야. 어이구,
예.
어이구, 어이구,
야, 너 뭐하고 있냐? 빨리 올라가지 않고.
어휴, 어휴,
아, 빨리 올라가, 말이야.
어휴,
그리고 한심한 녀석이. 던지고 있는 건 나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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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
거기 가지 마. 자, 이 포로리 손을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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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아구 아파라, 잘 살아.
너 가만 거기 있어, 더듬대지 마!
아야, 아야, 아야.
아, 더듬대지 말란 말이야!
우와.
우이!
자, <laughs> 아, 재밌죠? 어, 다 보시긴 좀 그렇고 아쉽지만 여기서 끊을게요. 자, 이래서 이 친구는 아, 집을 찾아다닙니다. 맞는 집을요. 나중에 아, 저기 나오는 인물, 아, 저 <laughs> 캐릭터 중에 아주 현자인 야옹이 형이라는 캐릭터가 어, 바다 전체가 너의 집이다 이렇게 알려주고 그걸 수긍하고 그걸로 끝납니다. 음, 질문이 간단하죠. 왜, 왜 모두 집에 사세요? 집이 뭐죠? 아, 저 너구리의 대답은 정말 촌철살인인데요. 사니까 집이라고요? 아, 틀린 얘기 같지 않아요. 어. 근데 어쨌든 저희는 매일 집에 가고요. 거기서 나옵니다. 그리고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집이 중요한데 뭔가 의미도 있을 것 같고 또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질문들도 있을 것 같은데 잘 생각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질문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이때 우리란 어, 지금 우리 시대, 동시대 아마 한국인들 전체, 한국인이라고 딱 특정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겠지만 분명히 이 한국 사회 내에 나타나는 독특한 현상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한국 사회 내의 구성원들에게 묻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지금 현재 우리에게 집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게, 저에게 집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가? 어, 많은 이미지들이 떠오르고요. 문학작품들은 집에 관한 이야기들을 참 많이 만들어 왔습니다. 거기서 고향, 뭐 어머니, 회귀 이런 이미지들을 찾아내고 상처의 치유, 회복 이런 이미지를 붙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건 굉장히 목가적이고 전원적이고 또 낭만적인 이야기고요. 현실에서 우리가 느끼고 있는 집이라는 공간은 언제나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 부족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내용들로 채워져 있지 않은 공간도 그렇지만 그 공간의 내용도 그래서 도전이 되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보노보노의 너무 천진한 저 질문, 왜 우린 집에서 다들 다 집이 있고 집에서 사는가? 이 질문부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왜 항상 집으로 돌아가는가? 어, 그 대부분 이제 십 대에서 이십 대 넘어가는 사이에 부모님하고 남학생, 여학생 모두 다 공이 갈등하는 게 집의 통금 시간이잖아요. 그죠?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 한 번은, 어, 이렇게 뭐 꽈팅 비슷한 걸 했는데 저랑 같이 있던 친구가 아주 정말 미인이어서 제 친구 때문에 남학생들이 삼 차를 요구했기 때문에 굉장히 늦었어요. 그래서 고대 앞에서부터 집에 지하철을 한 번 갈아타고 뭐 버스도 타고 걷기도 하고 왔더니 한 시간 좀 넘었었는데 지금 같으면 초저녁이었겠지만 저희 아버지가 그 아파트 현관에 이렇게 나와서 기다리시다가 저를 발견하고 어, 딱 한마디 하셨어요. 일찍 일찍 다녀라. 이렇게 한마디 하셨거든요. 그리고서 저는 일종의 그 통금에 대한 브레이크가 거기서 딱 그 정지가 딱 된 거죠. 더 이상 어, 한 시 정도까지는 와도 된다. <laughs> 이런 일종의 암묵적인 결계가 생긴 거여서요. 근데 뭐 여학생들이 집에 일찍 일찍 가야 되는 상황은 뭐 다른 상황하고 연결되는 거지만 사실은 크게 물론 남학생도 위험할 수 있어요. 뭐 흉악범들도 많고 사고도 많으니까. 근데 어쨌든 일신의 안위와 관계없는데도 집에 일찍 오기를 바라시는 그런 부모님들 있잖아요. 그죠? 왜 집에 일찍 일찍 가야 되는가? 어, 그런 질문도 사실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질문은 집이 나한테 뭐냐? 우리한테 뭐냐? 그리고 왜 정말 돌아가야 되느냐? 답변들이 사실 있으실 거고 있어야 되는 게 맞는데 그러나 채워지거나 다 완결되지 않은 답변이라는 거, 다음, 다음 질문이 계속 나올 수 있다는 거, 그 염두에 두고 좀 가보겠습니다. 자, 어, 우리에게 집이란 아마 꿈꾸는 세계는 여기이겠죠? 어딘지 보이세요? 음, 다음 그림을 보시면 여기가 어딘지 정확하게 아실 텐데. 어, 한국에서 제일 그 선망의 대상이 되고 있는 곳이죠. 그죠? 이름만 대면 알만한 바로 그곳입니다. 어, 저는 뭐 우연찮은 기회에 여기 가본 적이 있었는데요. 방문자들은 어, 신분증을 맡기고 방문 사유를 써야 하더라고요. 국가기관도 아니고 무슨 어디 정보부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까지 해야 되나. 그냥 어, 그 집주인이 어, 뭐 몇 회에서 얘기해서 문 열어주고 이런 시스템이 아니고요. 방문 리스트를 다 작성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신분증을 내야 되는 데서는 정말 기겁을 했습니다. 그거 신분증을 이 저 그 개인적인 음 이게 공적인 기관이 아닌 데서 신분증을 요구할 수 있다는 게 참 놀라웠는데요. 자연스럽게 통용이 되고 있어서 그래서 제가 얼마 뒤에 다시 방문했을 때는 약간 좀 바뀌어서 아마 문제 제기한 사람들이 꽤 있으셨겠죠. 그래서 뭐 뭐가 됐든 그 deposit을 맡기면 뭐 열쇠 꾸러미든 뭐든 맡기면 신분증을 대신하겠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건 분명히 항의를 해야 될 부분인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을 다 잠재적 범죄자 취급하는 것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 진입장벽의 높이 때문에 사람들한테는 이게 꿈의 집인 거죠. 그죠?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아, 물론 저기 전망도 무척 좋고요. 강남 사방이 다 보이고요. 전망도 무척 좋습니다. 그런데 음, 이게 꿈의 집이 되는 것은 사실 공간의 문제라든가 이런 게 아니고요. 궁극적으로는 일종의 재산 가치이자 체면하고 관련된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이때의 집은 어, 사회적인 명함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집인 거예요. 그러니까 꿈꾸는 집이라기보다는 어, 과시하고 싶은 집, 아마 그런 이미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래 보시면 저는 이 동네에서 고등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이 길을 매일매일 다녔어요. 이 지역은 공터, 오랫동안 공터였고요. 전경들이 주로 공차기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상점역회가 됐습니다. 이 아래쪽에 낮은 아파트들이 그때 뭐 다 있던 아파트들이고 뒤에 지은 것들이 새로 지은 것들인데 강남의 이제 스카이라인이 바뀌었죠.
어, 이 그림은 우리한테 굉장히 그 선망의 대상이지만 다른 그림과 겹쳐보면 심경이 편치 않은 그런 상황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그림이죠. 어디서 본 풍경인지 아마 이거 신문이나 언론에서 많이 비치고 있어서 아실 것 같아요. 이게 구룡마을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강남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이른바 판자촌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어, 바라본 풍경입니다. 음, 한국의 모습이 사실 이런 거죠. 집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그냥 발, 집에 들어가서 쉬고 내 한 몸을 누이고 어, 다음 날을 위해서 충전하고 나오고 이런 공간에 그치지 않는다는 거, 이 두 개의 선명한 대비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름을 여러 가지 붙일 수 있고 그 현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분석도 가능하겠지만 일단 적어도 모든 사람이 동의할 수 있는 것 가운데 하나는 현대 한국 사회에서 집이라는 것이 삶의 공간의 의미를 넘어섰고요. 어, 철저히 경제적이고 사회적이고 심지어 정치적 공간이라는 점. 제가 이 아까 보여드린 그 아파트랑 관련된 에피소드가 저한테 또 있는데요. 무슨 일로 제가 이제 아는 분 학원에 잠깐 뭐 지나치면서 인사하러 들린 적이 있었어요. 어, 그런데 학부모 설명회 같은 걸 하고 있었고 각 교실마다 학년을 나눠가지고 아마 학부모들이 들어가시고 선생님들이 설명회를 하실 것 같은데 한 아주머니가 그 잘 대접받지 못하신 거예요. 나와가지고 막 삿대질을 하고 상욕을 하시면서 어, 이게 제가 직접 본 거예요. 건너들은 건 아니고. 뭐라고 말했냐면 나 타워 팰리스 사는 사람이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 학원에서 그 잘 대접받지 못한 것과 자기가 그 어, 자기의 주소지가 어디인지가 무슨 관련인지 설명하기 어려운데요. 그 한마디로 내가 어떤 취급받아야 되는지 너희들이 알아라 그런 말이거든요. 그렇지만 이 학원의 입장에서는 손님 중에 하나일 뿐이죠. 그죠? 학부형 중에 하나일 뿐이어서 그분이 아니어도 학원은 돌아갑니다. 그런데 자기를 어, 내가 누구인지를 자기의 이름도 아니고 나이도 아니고 그리고 직업도 아니고 거주지로 자기를 증명할 수 있는 나라는 아마 한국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왜 자기를 표현하고 과시하고 남에게 인정받기 위해 쓰이는 그런 이름표가 되었는지는 참 알 수 없습니다. 사실은 알아요. <laughs> 아는데 어, 그걸 다 어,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알 수 없다는 말로 도망, 심리적으로 도망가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한국 사회에서 집이 물질로 치환된 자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인이 입은 가장 큰 옷이라고도 저는 생각합니다. 음, 제 선배가 아주 멋진 말을 하셨는데 어느 분이 이렇게 엘리베이터에서 정말 제가 보기에도 제가 막눈이어서 잘 못 보지만 그래도 명품을 잘 구분하거든요. 근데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명품을 다 걸치신 분이 있었는데 옆 사람하고 살짝 닿으니까 굉장히 불쾌해하면서 어, 정말 불쾌해하면서 몸을 빼는 그런 장면을 제가 봤어요. 그 일화를 얘기했더니 저희 선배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걸친 것 중에 가장 싼 게 그 사람이지. 그래서 아, 역시 선배는 선배구나 했어요. 사실은 뭐 그분의 인격이 그 행동 하나로 다 결정나지는 않긴 하지만 적어도 그분이 어, 그 옷에 걸친 것으로, 몸에 걸친 것으로서 자기를 증명하고자 했고, 자기를 증명하는 수단 가운데 한국 사회에서 가장 큰 것이 저 집이 되어버렸다는 거. 그래서 어, 버릴 수도 없고 바꾸기도 쉽지 않고 애물단지이지만 동시에 자기를 드러내고 또 부끄럽게 만드는 곳이 바로 한국 사회에서 집인 것 같아요. 여러분한테 집이 어떤 의미신지, 어, 어디 사세요? 라고 물어보잖아요. 어, 남학생하고 여학생이 만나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건데요. 일단 위치를 잘 파악해야 뭐 데려다 줄 건지 말 건지 뭐 이런 걸 다 결정하겠죠. 근데 그런 것도 있지만 한국 사회에서 어디 사세요? 라고 물어볼 때는 당신이 어느 정도의 경제 수준이세요? 라고 묻는 그런 의미가, 뉘앙스가 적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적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음, 사는 동네가 그 사람의 인격이나 어, 삶의 가능성과 관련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역으로 사람을 판가름하고 결판 지으려고 하는 속성이 강한데, 그나마 어쨌든 한국 사회가 개인을 자꾸 공동화시키면서 개인은 다 텅 비워버리고 개인이 걸친 것, 개인이 살고 있는 것 이런 것으로 그 사람 평가하는 그런 식의 관습이 완전히 뿌리 박혀 있고 거기에 저항하기 굉장히 어려워졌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 같습니다. 씁쓸한 현실인데 외국도 부촌이 있을 거고요. 잘 사는 나라들이 있고, 잘 사는 지역들이 있을 겁니다. 음, 아르헨티나 같은 나라는 지금은 좀 괜찮아졌는지 모르겠지만 꽤 한동안 굉장히 그 심각한 경제난을 겪었잖아요. 그래서 뉴스에도 많이 나왔었는데 실업률이 거의 몇십 프로 수준이 돼서 어, 평범하게 그냥 안정되게 일하고 있던 교사라든가 공무원 이런 사람들이 다 퇴출되어서 거리에 노숙자 신세가 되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가난한 사람들이 늘면 늘수록 부자들의 부가 급격히 증가하는 거예요. 한국 사회의 양극화가 이렇게 결정적으로 커진 이유 중에 하나가 아이엠에프 때잖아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 아주 극단적으로 부를 축적한 경험을 했고, 최근에도 한 이천팔 년에 경제 위기 운운했을 때 부자들은 이게 좀 더 무너지기를 바랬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야 다들 집들을 내놓고 이래야 수거하고 뭐 이렇게 되니까요. 근데 어쨌든 그 아르헨티나의 지역에 뭘 봤냐면요. 그 동네는 저, 저 타워팰리스는 그냥 신분증 정도 맡기죠. 그 아르헨티나의 부촌은 이 미터인가 삼 미터의 담장을 쌓고 그 위에 그 전기 설비를 해가지고 넘어올 수 없게, 그러니까 완전히 한 지역이 무슨 가자지구처럼 시멘트로 완전히 막혀 있는 거예요. 자기들만의 철옹성을 짓는 거죠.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전 세계 어디나 부자들이 있고 부자들이 자기들의 삶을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여기는 무슨 뭐, 어, 무슨 유토피아도 아니고 공산사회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개인이 경제적 능력을 가지고 자기 삶을 풍요롭게 남들보다 더 풍요롭게 에, 그 표현하고 또 유지하고자 하는 욕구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문제는 그들의 욕구가 온 사회 전체에 통용되는 문법이 되었다는 것. 그게 문제인 거죠. 예를 들어서 아 그러세요? 하고 끝나면 되는데 거기 나 어디 어디 삽니다. 그 한마디가 아 그러세요? 하고 한 번 더 보게 되는 거. 이런 식으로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이 사회적 기준이 되어버리는 게 사실 문제인 거죠. 누군가 저항하고 문제 삼아야 되는 건데. 그래서 한국 사회의 집은 굉장히 불편하고도 복잡한 심경을 만들어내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어, 다음에 나오는 장면들은 좀 무서운 것들이 있어서요. 어, 그 미성년자는 없으시죠? <laughs> 어, 무서운 거 싫으신 분들은 잠깐 눈을 감으셔도 좋습니다. 어, 첫 번째 했던 얘기는 집이 한국 사회에서 그 경제적 지표가 되면서 그게 사회적 그 단계를 나누는 그런 기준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리고 제가 마무리했던 말이 뭐냐면 집이라는 게 한국인들 마음에 굉장히 복잡하고도 또 아주 그 힘든 문제 제기를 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 힘든 문제 제기, 그리고 그 복잡성 가운데 하나가 저는 영화로도 표출이 된 것 같아요. 음, 이런 질문을 드려보죠. 사실 대부분의 공포영화는 집이라는 곳을 배경으로 이루어지잖아요. 어, 허허벌판에서 공포영화 찍는 거 보셨어요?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집을 내세우지 않더라도 공포영화의 핵심적인 조건 중에 하나가 뭐겠어요? 폐쇄 공간입니다. 일단 막혀 있어야 아무도 도와줄 수가 없는 거죠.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곳을 딱 가정해야 폭력과 그 폭력에서 피하고자 하는 생존 본능, 이것들이 아주 긴, 만, 이것들이 만드는 긴장에 사람들이 빠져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공포영화는 집을 빼고는 움직이지 않는데, 그래도 좀 더 한국 사회에서는 공포영화의 배경으로 집이 더 적극적으로 많이 등장하는 것 같아요.
외국의 좀비 영화들은 뭐 집도 나오긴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이거 막 공포 영화라고 말하기도 어려운데 뭐, 음, 뭐 뭐랄까요? 다른 세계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뭐 다른 곳으로 완전히 갇힌다든가 뭐 이런 설정들이 나옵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집을 모티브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 무슨 영화인지 혹시 아세요? 검은 집이라고 하는 영화였고요. 이 황정민이라는 배우가 그 보험 설계사로 아마 나왔을 겁니다. 아, 보험 사정사? 뭐 그래서 이 집에 얽힌 아래 보시면 굉장히 그 흉측한 집이 있죠. 이 영화는 뭔지 아시겠죠? 네, 장화홍련입니다. 장화홍련이고요. 이 영화도 마찬가지예요. 집이라는 곳이 없었으면 영화가 성립하지 않았겠죠. 어, 아주 재밌게요. 이 영화의 그 영어 제목은 두 자매 이야기처럼 번역이 됐습니다. 근데 혹시 아세요? 일본의 이 영화가 무슨 제목으로 번역되었는지? 굉장히 <laughs> 재밌는데 제목이 뭐냐면요. 단스예요. 단스 뭔지 모르세요? 집에 옛날에 저희 서랍장 다, 이거 다, 엄마가 단스에서 뭐 빼오라고 저는 그러셨는데 단스라는 표현 아마 좀 익숙하신 사람 분들도 있으실 건데요. 이게 장롱이에요. 한마디로 단스는. 왜 그 제목을 썼을까요? 이 영화의, 물론 이거 스포일러인데 아마 대부분 다 지나간 얘기니까 뭐 다 오래된 영화니까 다 아시겠지만 음, 사건의 발단이 장롱이 넘어지면서 생긴 일이잖아요. 아, 잘 모르시는 분도 있겠죠. 어쨌든 이 비극의 시작이 그 장롱이거든요. 그래서 일본 사람은 그 장롱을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공포의 앞뒤 상황 필요 없고 공포가 만들어지는 그 폐쇄적인 느낌, 아마 그걸 좀 더 집보다 더 강하게 아마 만들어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사람들도 그런 폐쇄 공간에 대한 감각이 저희랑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우물에서 긴 머리 풀어헤치고 나오는 이런 귀신들이 먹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서양 같았으면 우물이 뭔, 우물도 서양에도 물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우물에서 머리를 풀어헤치고 나오는 걸 보면서 아, 굉장히 헤어스타일이 특이하다. 더웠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한테 아주 그 아, 막힌 공간, 닫힌 공간. 물론 뭐 서양도 그 배트맨 시리즈도 우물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닫힌 공간, 폐쇄 공간의 느낌이 있는데 좀 더 우리한테는 원형적인 느낌이랄까요? 왜냐하면 그게 한 개인의 상처가 아니라 예를 들어 뭐 여성 전체라든가 혹은 뭐 이렇게 어, 한이라든가 뭐 이런 정서랑 연결되니까 좀 더 원형적인데, 그래서 이 영화의 제목이 그 동아시아가 공유하고 있는 어떤 공포감? 그것과 연관된다고 생각해요. 또 다른 것도 있습니다. 아예 제목이 아파트예요.
아, 이것도 그 고소영이라는 배우가 주연했는데 크게 성공을 못했던 것 같지만 그 외에 뭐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 더 보시면 뭐 이것도 크게 성공을 못한 영화인데요. 천정명이라는 배우가 군대 가기 직전에 찍은 영화예요. 아, 외딴 집에 남아, 남겨진 아이들이 주요 모티브입니다. 집에다가 남겨진 아이들까지 끼니까 좀 더 복잡해지죠. 그 외에 뭐 사인용 식탁, 뭐, 뭐, 뭐 대부분 집과 관련된 그런 공포물이 많습니다. 그냥 갇힌 공간이 아니고 왜 집인가? 그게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왜 한국 영화는 공포의 장소로 집을 택하는가? 사실 집은 가장 안전한 장소잖아요. 개인에게 가장 친밀하고 사적이고 안전한 장소인데 왜 한국 공포 영화는 특히 집이라는 공간을 공포의 모티브로 쓰는가? 그게 우리의 그 집에 대한 아주 복잡한 감각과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는 집이라는 공간이 아주 일상적인 공간이면서 동시에 폐쇄된 공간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개가 서로 상충하는 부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는데 일상적이어서 친밀하고 사적으로 편안한 동시에 그 사적인 친밀감이 만들어내는 어떤 폐쇄성이라는 게 사실 있는 거거든요. 어, 예전에는 지금은 어, 법적으로 해결이 되겠습니다만 예를 들어 과거에는 가정폭력 이런 것들이 있어도 경찰관들이 설득해서 집안일은 집안에서 해결하시라 이렇게 해서 그 거의 정말 그 죽을 정도로 맞은 부인을 집에 돌려보내곤 하던 사건, 그런 일들이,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아, 따뜻하고 안전한 공간으로의 일상성이 어떻게 폐쇄성으로 그리고 누군가에 대한 감금, 가둠으로 나타나는지 어, 아마 뭐 보이지 않게 뭐 심각하고 폭력적인 사, 상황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누구나 조금씩 경험하는 바일 겁니다. 일단 음, 기본적으로 집이 주는 느낌은 갇힘이라는 거예요. 집은 들어오는 곳인데 동시에 집은 들어오는 곳이지만 나가야 하는 곳이기도 해요. 집 밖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아무 일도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집은 들어오는 곳이 아니고요. 사실은 나가기 위해 경유하는 곳이기 때문에 집에서 분명히 바깥으로 나가는 행위가 일어나야 되는데 바깥으로 나가는 행위가 차단되거나 제한되었을 때 공포감이 생겨나는 거죠. 이걸 이제 이런 공포를 막 극대화하려면 시각장애인 주인공을 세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각장애인 주인공이 집안에 있고 범인이 나타나서 어, 서로 어, 그 대치를 하고 이런 상황을 찍는 영화들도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이중의 공포가 발생한다고 봅니다. 하나는 집을 떠나는 것에 대한 공포. 예를 들어서 앞에 보인 이 아이들 같은 경우도 그, 그 공포의 느낌을 잘 전달하는데요. 버려진 아이들이에요. 남겨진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집을 벗어나야 하지만 동시에 집을 떠나는 것에 대한 막 아주 강력한 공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로서 이 세상에 나갈 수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좀 더 보호받아야 될 존재로서 여기에 머물러야 하지만 동시에 여기에 완전히 머물 수도 없는 그런 아주 이중의 긴장이 발생하는 거죠. 집을 떠나는 것에 대한 공포감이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에게 있고 동시에 그 집에 영원히 갇히는 것에 대한 공포, 이런 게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긴장이 이중, 삼중으로 발생하는 것이죠.